흘러나오는 음악에 따라 온몸의 감각을 활용하는 움직임. 바로 인간의 다양한 감정을 표현해내는 종합예술 춤인데요.
제주에서 만나는 밥스타의 비밥.
Now
제주 culture.
안녕하세요. 저희는 좌쿠, 솔, 우나나입니다.
우리나라 최대의 댄스 페스티벌 Street Jam Korea가 제주에서 펼쳐졌습니다. 감동과 꿈이 있는 뜨거운 춤의 축제 나우 제주 컬처가 찾아가 봅니다.
나우제주 컬처 스트릿잼
스트릿잼 화이팅!
한국 최고의 댄서를 가리는 진검승부가 펼쳐지는 스트릿잼. 최고의 댄서들이 온갖 장르의 춤으로 배틀을 펼치며 뜨거운 여름밤을 하얗게 불태웠습니다. 올해로 12번째 열리는 스트릿잼은 매회 온갖 화제거리 만들어내며 춤에 대한 대중의 뜨거운 관심을 실감케 했는데요. 제주에서 처음 열린 Street Jam Korea, 과연 영예의 우승은 어느 팀이 차지하게 될까요? 제12회 스트릿잼이 열리는 제주 아트센터. 클래식, 뮤지컬, 연극, 무용 등 다양한 장르의 공연이 열리는 이곳이 오늘은 유난히 떠들썩한 축제의 현장 같습니다. 끼 많고 개성 넘치는 댄서들이 모이자 아트센터 안팎이 모두 춤의 무대가 되었는데요. 수없이 합을 맞췄을 텐데도 참가자들은 마지막 순간까지 연습을 멈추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프로모션입니다.
스트릿잼 옛날부터 열린 건 알고 있었는데 팀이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기회 보다가 이번에 특별하게 제주도에서 열린다고 해가지고 제주도 여행도 할 겸 다 같이 오게 됐습니다.
모든 댄서들이 선망하는 콘테스트이자 댄스 페스티벌 스트릿잼은 여러 장르의 춤뿐만 아니라 디제잉과 그래피티, 페인팅 등의 다양한 행사가 함께하는 화려하고 흥겨운 춤의 축제인데요.
스트릿잼은 이제 단순히 춤의 기술을 겨루는 것뿐만 아니라 안무 속에 그들의 서사와 철학을 표현하는 대중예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축제는 어떻게 시작하게 되었을까요?
한국에는 그 당시 때 이제 가수들 그 백업 뒤에서 춤추는 거밖에 없고 댄서가 정면에 나서서 할 수 있는 그런 게 없었거든요. 그래서 아, 내가 그때 한참 피플 크루하고 이때라서 댄서로서도 어느 정도 입지가 있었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 무대에서 댄서들이 주체가 돼서 할 수 있는 걸 보여주고 싶은데 그런 게 없어서 아쉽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아, 이걸 한국에서 좀 해보고 싶다 해서 시작한 게 2000년에 그렇게 해서 시작된 거예요.
반가운 얼굴 다들 알아보셨나요? JIBS의 예능 프로그램 시크릿 아일랜드의 진행자 댄싱 머신 윤상용 씨입니다. 그는 대한민국 1세대 댄서를 대표하는 90년대 최고의 댄싱 크루로 스트릿잼을 처음 기획하고 주최하고 있으며 지금까지 대회를 든든하게 이끌어가고 있는데요. 어느덧 18년의 시간을 이어온 스트릿잼은 그와 역사를 함께하며 발전해 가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테크닉적으로 이렇게 가던 것들을 이제 어떤 내용 중심으로도 가보고 철학적인 얘기도 하고 뭐 전쟁에 대한 반대라든가 뭐 사랑에 대한 얘기라든가 또 노동자들 이야기들 뭐 이런 다양한 소재로 해서 테크닉하고 내용하고 결합되는 공연들도 이제 있고 그래서 제가 원하던 방향으로 지금 계속 가고 있는 것 같아서 참 좋습니다. 네.
오랜 준비와 노력 끝에 제주에서 처음 열리는 스트릿잼. 여전히 거리의 춤을 곱지 않은 시선으로 바라보는 사람들도 있지만 스트릿잼과 함께 긴 시간 진지하게 춤의 길을 걸어온 사람들의 노력으로 춤은 이제 청춘을 대표하는 문화이자 대중에게 활력과 에너지를 심어주는 예술로 무럭무럭 성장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인식이 많이 좋아지긴 했는데 처음에는 이제 이게 길거리 춤이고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클래식 쪽 오래 한 사람들이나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어떤 일부분의 사람들이 봤을 때는 되게 하급 예술 취급을 받았는데 이제 서서히 세계적으로 뭐 비보이가 세계대회 나가서 우승도 하고 또 스트리트 공연 예술이 또 해외 나가서 상도 받고 뭐라 해야 될까, 스트리트 댄스에 관한 의식들이 지금은 많이 이제 좀 좋아진 것 같아요. 네, 예전보다는.
시선을 사로잡는 특별 게스트의 멋진 무대로 제12회 스트릿잼의 막이 오릅니다. 첫 번째 무대를 현란하게 장식한 팀은 비밥팀 밥스터 스캣인데요.
스트릿잼은 춤을 좋아하는 이들이라면 모두가 한데 어우러져 즐기는 춤의 축제이지만 엄연히 우승자가 가려지는 치열한 경연인 만큼 심사위원 역시 뛰어난 실력을 가진 프로 댄서들을 초청했습니다. 본 공연이 시작되기도 전 심사위원들도 직접 무대에 올라 한껏 분위기를 끌어올리며 축제를 즐기는 모습인데요. 오프닝 무대를 멋지게 장식한 이들은 세계적인 비밥팀 밥스터 스캣과 환상적인 호흡을 자랑하는 탭댄서 닐슨 앤 AMK입니다.
네, 오늘 Street Jam 공연의 오프닝을 멋지게 장식해 주시고 심사까지 봐주실 네 분을 모셨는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노맵 팀의 안미경 AMK라고 합니다.
네, 노맵의 닐슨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밥스터 스캣의 밥신입니다.
밥서스켓의 와사비라고 합니다.
왜 닉네임이 혹시 와사비인지.
이제 운동회 때 나가서 춤을 추는데 체육 선생님이 저 춤추는 걸 보시고 와사비 너무 많이 먹은 거 아니냐고 <laughs> 제가 춤을 막 그렇게 이렇게 격렬하게 췄거든요.
네. 네. 아, 오늘 공연 어떤 거 준비하셨어요?
오늘은 저희 밥스터 스캣이 원래 컨셉이 재즈예요, 재즈.
재즈.
예, 비밥이라는 장르인데 굉장히 빠르고 현란한 그런 음악의 스텝으로 추는 스타일이에요. 그런 스타일인데 이제 제주도에도 오고 요즘에 또 힙합이 좀 유행이잖아요.
아, 네네.
90년대 힙합이 다시 유행이라서 하나를 선택해서 오늘 공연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보통 재즈 하면 그 재즈 스캣이 있잖아요.
예.
즉흥 연주.
예.
근데 춤에도 그런 게 있어요?
예, 그러니까 밥스터는 비밥을 하는 사람들.
네.
그리고 스캣은 scat 아시죠?
아,
흥얼흥얼거리고 혼자 프리스타일.
네.
<laughs>
제주에 오셨으니까 제주와 접목된 혹시
일단 저희가 제주에 왔으니까 이 제주도의 그런 바람이나 바다나 여기 있으니까 저희는 일단 제주도 스타일로 춤을 추지 않겠어요?
네. 네. 그렇군요. 제주 스타일의 즉흥 스캣.
<laughs> 예, 지금 이제 제주도를 느끼면서 무대에 올라가니까 이제 제주도스럽게 나오지 않겠어요?
네. 와. 네.
빠른 템포의 재즈 음악에 맞춰 화려한 발동작을 섞어주는 즉흥적인 춤 비밥. 밥스터 스캣이 제주의 느낌을 한껏 담은 비밥으로 화려한 오프닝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옆에는 우리 닐슨 씨 그리고 AMK 미경 씨 나오셨는데 탭댄스 하세요?
네. 네.
제가 그래서 발을 사실 좀 유심히 봤거든요. 발이 이렇게 예쁘신데
<laughs> 부끄럽다.
<laughs> 이렇게 신발 신고 하시잖아요.
네.
가리기 좀 아쉬우시겠어요? 발 예쁘셔가지고. 가려야 되는 건가요?
네.
네, 탭댄스를 볼 때 어떤 걸 좀 주안점을 두면 더 재밌게 즐길 수 있을까요?
네. 아, 소리?
소리까지.
네, 소리가 되니까.
아, 동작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네, 댄서가 있고 뮤지션이 있잖아요.
네.
그거가 이제 중앙에 있는 느낌. 그리고 뭐 아까 버스터스켓 소개할 때도 나왔듯이 재즈 culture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저희도 scat이나 그런 즉흥, improvisation 그런 것들에 되게 민감하거든요.
네. 아. 네. 아, 그렇구나.
예. 음악도 1940년대 좀 옛날 노래 골라서 I Got Rhythm이라고 듣기 쉬운 멜로디?
아, 네.
예, 좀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어요.
네. 그렇군요.
네.
현란한 발놀림으로 경쾌한 소리와 즉흥적인 감정을 담아 탭댄스 공연을 선보이는 닐슨과 AMK 부부의 환상적인 호흡. 순간 옛날 영화 속에 들어온 것 같은 공감각적인 세계가 펼쳐집니다.
스트리트잼 제주에서 열리고 있는데 오시니까 어떠세요?
네. 공간이 또 달라지니까요. 또 분위기도 달라지고 해서 일단은 제주도 제가 너무 좋아해서요. 그냥 일단은 여기 온 것만으로도 너무 좋고요.
네.
그리고 이제 또 다양한 또 친구들이 많이 오잖아요. 곳곳에서. 그래서 여러 사람도 만날 수 있어서 또 좋은 것 같아요.
오늘 그 참가한 팀에게 힘내라고 한마디 해주신다면 어떤 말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연습한 대로만 잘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화이팅!
화이팅! 네. <laughs>
6년 만에 그리고 제주에서 처음 열리는 스트릿잼. 춤꾼이라면 모두 이 순간을 손꼽아 기다렸습니다. 그래서일까요? 긴장된 모습보다는 춤과 동료들과 함께하는 이 순간을 마음껏 즐기는 모습인데요. 올해는 모두 15개 팀이 참가해 우승자를 가리게 되는 제12회 스트릿잼. 참가팀에게 스트릿잼은 어떤 의미일까요?
마음이 많이 남달라요. 그냥 무대 자체가 너무 좋고요. 그냥 왠지 친정 온 느낌? 여기 두 친구들 같은 경우는 스트리트잼에 되게 처음인데 어떠십니까?
정말 영광이고요. 정말 이렇게 제가 항상 꿈꾸던 무대를 설 수 있어서 감격스럽습니다.
대회도 그렇게 긴장하는 것보다 좀 더 즐기면서 다 같이 노는 대회를 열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분은 너무 좋습니다.
2000년 시작해 18년 동안 이어져 온 한국 최대 댄스 콘테스트 스트릿잼. 올해는 특히 제주에서 개최된 만큼 국내 팀 가운데서도 제주팀이 많이 늘었다고 하는데요. 또한 해외에서도 세계적인 댄서와 DJ, 아티스트들이 참가했다고 합니다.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역시 한국과 일본의 콜라보레이션 무대인데요.
오늘 솔로 공연을 보여주고 또 심사까지 맡으신 두 분을 모셨는데요. 두 분이 좀 특별한 면이 있다고 들었어요.
저는 이거 한국 사람이고 이 친구는 일본 사람인데 저희가 이번 Street Jam을 위해서 3일 전에 처음 만나서 처음으로 음악도 고르고 음악도 만들고 어제 연습을 다 끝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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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한일의 만남인데 뭐 짧은 기간이지만 실력으로 우린 다 커버할 수 있어.
네.
약간 그런 자신감이 얼굴에 보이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죠?
<laughs> 저도 춤을 오래 췄고 이 친구도 워낙 유명한 친구라서.
<laughs> 아, 그렇군요.
네.
We do the performance the first time.
예.
That's what it's like. The practice is the first time too. But we like the music and also same styles. That's what it's like. We can share. Then we find a good way. Oh, that's good. Let's do it. That's good. Okay, let's do it. Something.
한일이 만난 만큼 안무를 꾸미실 때 뭔가 좀 주안점을 어디 두셨는지 궁금하네요.
서로의 스타일을 잘 알고 그러니까 이제 respect 해줬죠. 서로 이제 존중해주고 이 친구가 뭐 하자고 하면 오케이, 오케이.
아, 네네.
세계적인 팝핀 댄서 크레이지쿄와 카이트가 선보이는 한일 합작 무대. 팝핀이라는 장르의 매력을 한껏 느낄 수 있는 무대, 잠시 감상해 보시죠.
쿄 씨는 제주 처음이신가요?
한 6번째 왔는데 원래 저는 서울 살다가 제주도로 이사 오려고 했었거든요.
네. 아, 그러셨구나.
4년 전에. 네.
네.
지금은 워낙 땅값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laughs> 엄두를 못 내고 있어요. 네.
그때 올걸.
네, 너무 후회하고 있습니다.
아, 제주에 오시니까 뭔가 더 안무 이런 것도 좀 다른가요? 창작할 때 느낌이?
제가 하와이도 가봤지만 진짜 하와이보다 더 좋은 느낌. 왜냐면 고국이고 뭐 너무 아름다운 곳도 많고 맛있는 것도 많고 되게 순수한 것 같아요.
네.
서울 사람들보다는 훨씬 더 친절하시고 그리고 그러니까 더 창작하는데도 더 편하게 잘 나오는 것 같고.
아, 네.
He learned from the Japanese OGs. That's what it's like. He had the history Then of course we learn from him. Then we had the history. That's why it's so close. Then also this island is beautiful and the good people. Then good food. Everything is good. Thank you so much. That's good.
제주에 오시면 흑돼지 꼭 먹어봐야죠.
먹어봤어요, 네.
아, 먹었어 이미? 아, 그렇구나.
먹고서 완전 너무 좋아했어요.
혹시 동작 하나 정도 앉아서 볼 수 있는 거 있어요?
웨이브를 또
오! <laughs>
신기에 가까운 그들의 춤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관객들은 그야말로 넋을 잃고 그들의 무대를 바라보았는데요. 최고 수준의 팝핀 댄스에 눈이 호강한다는 말의 진짜 의미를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지요. 제12회 스트릿잼, 드디어 본 무대의 막이 올랐습니다. 관객들은 참가자들의 표정과 손짓 하나하나에 열광하고 그들이 무대에서 들려주는 이야기에 울고 웃었는데요. 그 어느 때보다 치열했던 오늘의 경연. 우승의 영광은 과연 어느 팀이 차지했을지 다음 주 2부를 기대해 주세요.
Jeju made us feel so good.
Street Jam!
Yeah!
Swagger of a thousand men. I can see your world trouble in your dirty old blue eyes. Fool, I'm not smiling at you like I smiled at you back then.